안녕하세요, 로즈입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사이가 별로 좋지도 않고 라이벌인 동료에게 도움을 받아야 할 때가 있다면 직접 부탁을 하지는 말고 반대로 그 동료가 당신의 부탁을 들어주도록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. 재밌죠? 사람은 친절을 받았던 사람한테보다 내가 친절을 베풀었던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별로 호감은 안 가지만 작은 부탁을 해오면 어느 정도는 들어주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 머리도 아, 저절로 나 이 사람을 좋아한다라고 인식하고 바꾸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. 머리와 행동이 일치되어야 사람이 마음의 편안함을 느끼는 인지조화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. 사람의 심리는 머리와 행동이 다르면은 무의식적으로 불편함을 느낍니다. 이걸 해소하려고 난 이 사람을 좋아한다라고 만들려고 또 노력하다 보면 실제로 사이가 더 좋아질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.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동료의 나에 대한 감정을 좋게 한번 이번에 바꾸어 보세요. 동료에게 거절하지 않을 만한 작은 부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커피숍에 가는 길에 아메리카노 한 잔만 사줄 수 있어? 이렇게요. 인간관계가 편하면은 세상 사는 게 훨씬 수월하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